저는 제대로 된 생활을 할 수가 없었어요. 거의 술에 쩔어서 살았습니다. 그랬는데 아내가 아이가 발달장애가 있다, 자폐증이 있다는데 한 번도 눈물도 안 흘리고 이 사람은 너무도 씩씩하게 바로 아이를 데리고 병원을 가고 언어치료를 가고 심리치료를 가고 너무도 마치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열심히 아이를 데리고 교육기관을 쫓아다니는데 제가 그냥 6개월 넘게 그렇게 폐인이 되다시피 했는데 계속 그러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이게 당신은 힘들지도 않냐고, 마음이 아프지 않냐고. 그랬더니 이 사람은 나중에 얘기를 하더라고. 나중에 한 4, 5년 지나서 이 사람은 아이가 100% 나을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아프니까 낫게 하면 되니까, 낫게 하면 되니까 자기는 뭐 슬플 일이 아니잖아. 아이를 낫게 하면 되니까. 이게 집사람은 그 병에 대해서 얼마나 심각한지도 몰랐고 그냥 아이가 아프다니까 낫게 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아이를 치료를 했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알은 거고, 저는 처음부터 사실 그 아이 자폐에 대해서 알게 된 게 우리 아이가 그렇게 되기 한 6개월 전에 제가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는데 MC를 하는데 자폐를 잘 키워서 대학을 보낸 부모님을 인터뷰를 했습니다. 제가 그 과정에 대한 인터뷰를 쭉 다 했기 때문에 그 병이 어떤 병인지 저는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아이가 나중에 20살, 30살이 됐을 때 어떨지가 그려지니까 저는 정말 눈물이 비 오듯이 났어요. 왜 하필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을까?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아이가 그냥 차로 바로 뛰어듭니다. 우리 아이들이 진짜 특이한 아이들이 많아요. 우리 애는 돌아가는 것만 보면 미칩니다. 선풍기 딱 보면 그걸 덥석 잡으려고 그래요. 자동차 바퀴 돌아가잖아요. 자동차에 뛰어듭니다. 돌아가는 물건만 보면 얘는 엄청나게 집착을 해요. 그리고 뭐든지 지가 또 돌립니다. 의자를 딱 놓고 한 손으로 쫙 돌리는데 기가 막히게 돌려요. <laughs> 그런데 이 어떤 아이는 또 이렇게 지퍼만 보면 열어야 돼요. 이런 거 열면 어떡해. 그죠? <laughs> 지하철을 탔는데 가방만 보면 지퍼를 다 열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도둑으로 몰려가지고 경찰서 잡혀간 적도 있고, 정말 어떤 애들은 또 동전만 보면 환장을 해요. 동전만 보면 그걸 손에 꽉 쥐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집착의 유형들이 조금씩 다 다른데 우리 아이는 이 돌아가는 거 보면, 그러니까 얘를 밖에 나가서 그냥 같이 못 가죠. 손을 꼭 잡고 있어야 됩니다. 손을 놓치는 순간 얘는 차로 뛰어들어요. 그러니까 같이 나가서 외식을 한번 못해요, 제대로. 그러니까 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뭐 딱히 누가 도와주는 사람도 없었고 아내하고 둘이서 온전히 감당을 하고 있다가 주말에 이제 처갓집에 이제 장인 장모님이 좀 도와주셨는데, 여보 우리 교회나 한번 가볼까? 이런 거예요. 너무 힘이 드니까 그래도 가면 좀 위로받을 수, 절을 갈까? 교회를 갈까? 절은 머니까 일단 가까운 데부터 이제 교회를 간 거예요. 그래서 장모님하고 장인어른한테 아이를 맡기고 둘이서 손을 잡고 갔습니다. 자, 2층 구석에 온누리 교회 엄청 크잖아요. 온누리 교회를 갔습니다. 저 2층 제일 구석에 딱 앉아가지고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어요. 찬양을 합니다. 찬양을 하는데 한 세 곡째, 네 곡째부터 눈물이 터지기 시작하는데 눈물이 비 오듯이 흐르는데 옆을 뜩 보니까 아내도 막 그렇게 울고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눈물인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야, 우리가 너무 힘이 드니까 너무 힘이 들어서 지금 눈물이 난다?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이유가 없어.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 이유가 아니에요. 우리는 힘들어서 별로 운 적도 없어요. 근데 눈물이 계속 나요. 소위 말하는 은혜 받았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걸 처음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정말로 따뜻하게 위로를 해주는 느낌이에요. 둘이서 엄청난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 나오면서 둘이 손을 뜩 잡고 나오는데 속이 후련한 거예요. 여보 어땠어? 좋더라. 그래 나도 좋더라. 우리 다음 주 또 오자. 그러고 다음 주에 또 왔습니다. 또 왔는데 거짓말처럼 또 네 번째 곡이 나올 때 그때 또 눈물이 막 쏟아져. 야, 두 달을 계속 눈물이 났습니다. 그 눈물이 나는데 그렇게 마음이 따뜻해질 수가 없어요. 엄청나게 누군가가 정말 뒤에서 등을 타독타독 두드려주면서 괜찮다, 괜찮다, 다 이유가 있다. 니한테 그런 아들이 간 이유는 다 이유가 있어서다 하면서 등을 토닥토닥 거려주는데 그렇게 좋아가지고 2달을 계속 다녔습니다. 2달 뒤에 이사를 갔습니다. 분당으로. 그래서 교회가 너무 멀어서 딴 교회를 갔습니다. 어머, 눈물이 안 난다? 이게 세 곡째에서 네 곡째 넘어갈 때 눈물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요. 이게 교회마다 다 같은 게 아니라니까. 그래서 야, 이거 이상한데? 이거 왜 이러지? 그러고 하나도 이렇게 위로가 안 돼요. 왜 이렇지? 그러니까 또 교회를 안 다니게 되잖아요. 한 두 번 더 갔는데 계속 눈물이 안 나. 뭐, 에이, 이거 아닌가 보다, 이거. 그때만 그랬나? 이러고 또 교회를 안 갔습니다. 그런 식으로 갔다가 안 갔다가 교회를 갔다가 안 갔다가 뺀질거리고 있다가 애가 초등학교 들어갈 때가 된 거예요. 초등학교를 들어가야 되는데 통합교육을, 그러니까 지적장애가 있는 애들이 일반 아이들과 같이 교육을 하는 좋은 학교가 우리나라 몇 개 없어요. 그는 그런 학교를 찾기가 진짜 힘든데 수원에 정말 좋은 학교가 생긴 거예요. 수원 중앙기독초등학교. 김정한 목사님이 만든 학교예요. 그 학교가 통합교육을 하는데 뭐 선생님들 그 이력들도 아주 화려하시고, 그리고 그 한 클래스에 2명씩 그렇게 지적장애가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 아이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한 분 더 붙어 계세요. 그런 학교 없어요. 그 학교를 들어가야 되겠는데 지원자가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학교를 이제 가려고 찾아갔더니 지원자가 많으니까 추첨을 하든지 뭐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이 교회는 이 교회에서 만든 학교라 이 학교는 추첨을 안 해요. 그냥 교회에 나와야, 그 교회에 나와야 이 학교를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빠 출석률을 체크합니다. 어머야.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제 딱 갔더니 아빠 출석률을 금요일, 일요일, 근데 수요일 예배가 없고 거기는 금요 예배를 하는데 금요일, 일요일을 두 번을 나가야 되는데 출석률 체크한대. 전 그때 막 회사를 시작했습니다. 사업을 막 시작했어요. 여보, 이 학교 포기해라. 못 간다. 그러고 포기했습니다. 포기했다가 1년을 학교를 안 보냈어요. 학교를 1년 늦게 보내자 그러고 1년을 그냥 유치원을 더 다니고 1년을 보냈다가 다시 갔더니 그러고 이제 안 가기로 했는데 와이프가 여기저기 다 알아보더니 그 학교를 꼭 보내야 되겠는 거예요. 도저히 보낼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를 설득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다시 가서 이제 저는 교회에 나가기 시작을 한 거죠. 죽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뭔 잠이 그렇게 잘 오는지 설교 시간에 계속 잠만 자는 거예요. 근데 이게 졸리기 시작하면요, 진짜 그것도 고문이에요. 이게 막, 근데 이렇게 목사님이, 그러니까 저는 무대에 서봤기 때문에 알아요. 여기 이렇게 있으면요, 여러분들 얼굴 한 명 한 명 다 들어옵니다. 사람 많으니까 난 안 보지. 아이고, 조는 분들 정신 차리세요. 다 보고 계십니다. 목사님들이 다 보고 계세요. 그걸 제가 아니까 졸다가도 정신을 부쩍 차리고 그랬고 막 이렇게 눈을 막 부릅뜨고 막 이러고 있어야 되잖아요. 왜냐면 혹시나 학교 못 들어갈까 봐. 설교하는데 졸았다고 감점 당할까 봐. 그렇게 해서 1년 반 동안 6번 빠지고 다 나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등수 안에 들어갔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목사님들이 인터뷰를 합니다. 순전히 목사님 마음이에요. 완전히 목사님 마음대로 해요. 그래 인터뷰 딱 해보고 마음에 들면 들어오시오. 아니면 당신 안 돼. 물론 마음대로라는 그 기준은 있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어쨌든 뭐 이 학교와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사람들, 그리고 정말로 아이의 교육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들, 뭐 정확한 기준은 저도 지금도 잘 모릅니다. 지금도 그렇게 인터뷰를 해서 애들이 들어옵니다. 근데 지금도 그 기준을 모릅니다. 우리는 오로지 목사님한테만 <laughs> 매달리고 있는. 그렇게 해서 그 학교를 들어갔어요. 1년 반 동안 교회를 다니면서 저도 모르게 하나씩 둘씩 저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너무 힘드니까. 보통 우리가 사람들이 참 다 살아가게 돼 있는 게요, 힘들면 다 버팁니다. 인간들은 버텨내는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힘들면 어떻게 합니까? 내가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즐겨라 그러잖아요. 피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지금 제가 학교를 보내야 되는데. 그래서 야, 그냥 내가 이 교회를 재밌게 다녔으면 좋겠는데 어쩌면 되겠노? 믿어버리면 되겠는 거예요. 그냥 믿어버리면 되잖아요. 하나님을 진짜로 믿어버리면 내가 이 교회에 온 시간이 즐겁고, 난 교회 와서 정말 신기했던 게 그거예요. 신앙이 좋은 분들 보면 늘 웃고 다녀. 여기 근육 아플 것 같아. 항상 웃고 다니고 항상 기분이 좋아요. 좋아요. 예수 믿으니까 정말로 좋아요 하는 그 말이 진심으로 느껴져요. 야, 저렇게 믿으면 저렇게 좋은데 내가 믿어버려야 되겠다. 어떻게 하면 믿을 수가 있을까? 그 목사님 만나서 제가 신앙을 제대로 갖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쭤보기도 하고. 그러니까 또 공부를 하래. 성경 공부를 하래. 학교 다닐 때도 공부하기 싫어했는데. <laughs> 뭐 성경 공부하고 뭐 이러면서 한 계단 한 계단 조금씩 조금씩 제 생활이 달라졌어요.
신앙에 대한 것도 달라졌지만 기본적으로 제가 아주 모범적인 생활을 하는 인간으로 바뀌었어요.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새벽 기도도 한 번씩 하고, 그리고 저녁에 이제 술자리도 점점 줄어들고, 그러니까 나쁜 것들을 점점 안 하게 돼요. 교회 다니니까. 그러면서 이제 하나씩 둘씩 아이에 대한 확신도 달라졌습니다. 제일 큰 달라짐이 감사가 나왔어요. 감사. 아이가 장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장애아를 키우는데도 불구하고 감사가 나옵니다. 원망이 아닌 감사가 나옵니다. 왜 이런 아이를 저한테 주셨습니까? 돌아보니까 우리 아이가 변화시킨 게 엄청 많아요. 제 아내와 저는 성향이 너무 달라서 거의 이혼 직전까지 갔습니다. 저는 무남동녀, 집사람은 무남동녀 외딸이고, 저는 여자들이 한밥상에서 밥도 못 먹었어요. 전형적인 경상도 집안의 남자입니다. 그러니까 누나하고 저하고 예를 들어서 싸우잖아요. 그러면 잘잘못을 떠나서 누나 목소리가 크다는 이유로 아버지한테 무지하게 혼이 났어요. 그런 가부장적인 집에서 자랐고요. 집사람은 무남동녀 외딸에다가 서울 여자인데다가 힘도 좋고요. 그 뭐 여러 가지로 제가 감당이 안 되는 그런, 물론 지금 사이가 워낙 성령의 힘으로 좋아졌지만 그래도 여전히 버거운 건 사실입니다. <laughs> 이 버거움은 어떤 가정의 문제가 아니라 남자의 운명이라고 봐야죠. 편하십니까? 괜찮으시죠? 예. 여기 어르신은 괜찮으십니까? 예. 요즘은 이렇게 어른들 보면 안 돼 보여요. <laughs> 이제 와이프 치맛자락 잡고 다니고 이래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니까 가슴이 아픕니다. 얘기가 잠깐 샜는데, 아내하고 그렇게 이혼하기 직전이었는데 진짜로 합의를 봤습니다. 야, 1년 반을 주구장창 싸우는데 도저히 이러고는 못 살겠는 거예요. 뭐 말빨이 맥혀야 살지. 여자가 뭐 남자 말을 10원짜리 뽀빠이로 하는데. 그래서 내가 막 이렇게 하다가 하다가 버티고 안 되다가 둘이서 합의를 봤습니다. 진짜로. 자, 그럼 다음 달에 정리를 하자. 우리 각자의 인생을 위해서 우리가 행복해지려면 이건 아닌 것 같아. 정리하자. 오케이. 합의를 봤습니다. 합의 보고 3주 만에 아이가 그렇게 된 걸 알았어요. 3주 만에.
그거 알고 나서부터는 이게 우리 둘 이야기는 온데간데가 없고 집사람은 애 데리고 막 가고 나 저는 맨날 술 먹으러 다니고. 그러다가 이제 제가 정신 차리고 아내도 이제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아이한테 엄청 헌신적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제가 어떻게 잘해주지 않습니까? 제가 그래서 그때부터 밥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집에서. <laughs> 그러니까 밥을 이제 좀 해주고, 제가 요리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요리를 해주고 잘해주니까 아내가 또 저한테 잘해주게 되고, 아내가 잘해주니까 또 제가 잘해주게 되고, 이게 서로 상승작용이 생기면서 부부관계가 한 1년 반 만에 회복이 되는데 놀라울 정도로 회복이 됐습니다. 지금은 우리 교회에서도 굉장한 닭살 부부로 통합니다. 물론 집에 둘이만 있을 때하고 조금 달라요. <laughs> 내 속을 누가 알겠노. 아무튼 간에. 그러면서 이제 우리 제일 큰 변화가 감사가 나온 거라고 그랬는데, 그게 이제 이제 내가 생활해 가면서 처음에 우리 부부 관계가 회복된 거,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또 둘째가 나오게 되고, 이게 이 모두가 그 큰 아이, 우리 승훈이를 통해서 감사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발달장애아를 키우면 되게 힘들 것 같죠? 힘듭니다. 힘드는데요. 힘은 들죠, 당연히. 근데 보통 아이를 키우는 것보다 훨씬 감동스러울 때가 많아요. 애가 5살 때 제가 퇴근을 하고 딱 집에 들어갔는데 집사람이 승훈아 아빠 왔다! 준비 시작! 하는데 침대에 딱 올려놓고 아이가 박수를 치면서 반짝반짝 작은 별, 이거를 6살 때인가 7살 때였을 거예요. 그걸 1절을 처음부터 끝까지 쫙 다 부릅니다. 박수를 치면서. 눈물이 비 오듯이 납니다. 왠 줄 압니까? 우리 아이들은 반짝반짝 작은 별 one beat 박수를 제대로 못 칩니다. 그러니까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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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규칙적으로 박수를 못 칩니다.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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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뭐 이런 식입니다. 근데 애를 연습을 시켜서 one beat 박수를 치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노래를 맞춰서 불렀습니다. 그걸 볼 때 그 one beat 박수 안 돼가지고 계속 가르치고 있었는데 그게 완성된 걸로 아빠한테 보여주는 그 아내의 모습과 그 노래를 기특하게도 불러내는 내 아들의 모습.
눈물이 비 오듯이 납니다. 애가 5살 때 그냥 반짝반짝 작은 별 치면 우리처럼 눈물 흘리면서 안 그러잖아요. 그냥 아유 귀여워 이 정도로 끝이잖아. 아유 이뻐 사랑스러워. 근데 눈물이 납니다. 이 아이가 수영을 한 거 아시죠? 그 인간극장에서 수영 나온 거는 전국 4등 했습니다. 일반 대회에서 장애가 없는 아이들하고 시합을 해서 4등을 했습니다. 얘 스타트할 때 남 뛰는 거 보고 뜁니다. 남 뛰어야 그때 뛰어요. 0.5초 까먹습니다. 다이빙 했습니다. Dolphin 밑에서 쑥 이러고 나오는 거 있죠. 막 인어처럼 이러는 거. 그거 얘 못합니다. 들어가자마자 바로 나와야 돼요. 바로 나와서 이거부터 합니다. 마지막에 찍을 때 이렇게 팍 찌르면서 찍어야 되는데 얘 이렇게 찍습니다. 이 세 가지 핸디캡이 있는데 전국 4등 했어요. 얘 그거 아니었으면 전국 2등 했어요. 그 아이가 하나씩 둘씩 보여주는 그 감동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그저 감사하다는 말이 나오죠. 누구한테? 하나님, 이런 아이를 주신 게 이유가 있으셨군요. 제가 저밖에 모르는 놈이 감사한 걸 알고 남을 배려할 줄 알고 제가 그런 인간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를 더 크게 쓰시려고 연단을 시켜주시고 조금 더 조금 더 훌륭한 인격을 갖추고 사람들한테 어디 가서도 기독교인으로 사람들한테 알려졌을 때 아, 부끄럽지 않게. 그래서 사람들이 아, 저 사람 교회 다니는데 저 사람 보면 나 교회 다니고 싶어. 저 사람 보면 야, 저런 정말 저런 사람이 진짜 신앙인이야. 나 저 사람 보면 나도 교회 다닐래. 이게 진짜 전도입니다. 우리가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하고 사람한테 진짜로 사랑이 많고 예수님의 모습을 그대로 실천하고 살다 보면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고 아, 나도 믿어야겠다. 그런 마음이 들죠. 아멘. <laughs> 그래요. 결국 저는 아이가 장애가 있는 아이를 키웠지만 저는 새 인생을 찾은 겁니다. 제가 만일에 지금 그 아이가 아니고 일반 아이를 키웠다면 전 이렇게 살지 않았을 거고 지금 제 모습이 아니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그 아이가 전 너무 좋아요.
언제 이런 말을 했어요. 아내한테 제가, 여보, 지금 만약에 승훈이를 멀쩡한 아이로 바꿔주면 너 어떻게 할래? 바꿀래? 안 바꾼대요. 승훈이와 지금까지 해왔던 세월이 너무 감사하고 좋아서 바꾸기 싫다고. 둘째를 낳을 때도 그랬습니다. 그 집사람은. 또 이런 아이를 낳아도 키울 자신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둘째를 가진 겁니다. 그래서 11년 차이가 나는 거예요. 원래 계획이 없었습니다. 안 낳으려고 했다가 제가 이제 장애가 없는 아이도 너무 키워보고 싶다고 그랬더니 아내가 또 그런 아이를 낳아도 키울 자신이 있대요. 왜냐하면 15%가 또 그런 아이를 낳습니다. 지적장애를 낳은 부모들 중에 15%가 둘째도 지적장애를 낳아요. 그러니까 겁나서 낳겠습니까? 겁도 났고 그 다음에 우리 승훈이 큰 아이한테 소홀할까 봐 안 낳았던 거예요. 근데 나중에 교회 다니고 하나님 믿고 우리가 이제 겁이 없어진 거죠. 왜? 믿는 게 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 믿으면서 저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고 저의 표정이 달라지고 아내의 표정이 달라지고 이제는 아마 20년 전으로 다시 돌려줄게 그래도 안 갈 것 같아요. 아내도 저도. 지금이 훨씬 좋습니다.